두 차례 참여한 청년대회에서 느낀 점. 기쁨을 주는 주님의 축복 안에서 이렇게 이어졌네. 안녕하세요. 제 선교사 시절의 거의 절반, 그리고 제 선교사업 그 자체였던 이곳, 저 남어진 형제가 오랜만에 제 근황을 올립니다. 선교사업에서 귀환한 후 일본으로 취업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팔월 일본에 있는 한 아이티 기업에 합격하게 돼서 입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취업 준비와 입사 준비를 하면서 잠시 시간을 내어 일본 도쿄에 여행을 갔습니다. 그리고 여행 중에 도쿄 청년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죠. 올해는 특이하게 한국 천안에서 팔월에 열린 이천이십삼 케이와이에스에이 그리고 십일월에 일본 도쿄에서 열린 청년대회, 이렇게 한 해 청년대회를 두 번이나 참석하는 해가 되었습니다. 올해 한국과 일본에서 열린 두 번의 청년대회를 통해 배우고 느끼게 된 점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번 한국 청년대회의 주제는 이거였습니다. 그리고 일본 도쿄에서 열린 청년대회에서는 이게 주제였죠. 원래 이렇게 쓰고 쯔나가루라고 읽습니다. 이 단어는 이어지다, 연결되다, 어떤 관계가 되다를 뜻하고 한자로는 멜게 이 한자를 쓰는 단어로 계류, 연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씁니다. 특이하게도 이곳에서는 주제 성구를 보여주지 않고 이 단어가 주제였는데요. 이 단어가 어디서 나온 단어지? 하고 생각했는데 이 두 경전 구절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일본어 경전에 나오는 말입니다. 한국어 경전이나 영어 경전에서는 또 다른 표현으로 쓰였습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너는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 안에 있으리니 그러므로 나와 동행하라. 모세서 육 장 삼십사 절. 여기서 라고 하는 표현은 내 안에 거하라라는 표현처럼 누군가와 함께하다, 누군가에게 속하다라는 의미를 영어로 abide in과 같은 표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올 이천이십삼 년도 두 달이 채 안 남았네요. 제게 올 한 해는 다른 때보다도 제 신앙이 시험을 받는 때였습니다. 직업과 진로 문제로 고민이 되었고 또한 복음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으며 교회와 신권의 역할이 자라나는 젊은 세대들인 청소년들과 독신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고민하던 때였죠. 그러던 중 저는 이번 한국 청년대회 주제 성구를 다시 보고 제가 겪고 있는 어려움과 혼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알게 되었는데 이 주제 성구의 전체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예비하사 그들로 주리지 않게 하시고 목마르지도 않게 하셨으며 또한 그들에게 힘을 주사 그들이 겪는 여하한 고난도 다 그리스도의 기쁨 안에 삼키우게 하셨더라. 이제 이는 엘마의 기도대로였나니 이는 그가 신앙으로 기도한 연고였더라. 엘마서 삼십일 장 삼십팔 절. 우리가 겪는 여러 가지 고민거리나 애로사항들은 우리의 신앙을 통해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주님의 축복과 성신의 은사를 통해 극복해 나갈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가르침 그리고 그분의 속죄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교회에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복음이 우리에게 왜 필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도쿄 청년대회에 참석하기 전에 연결하다, 잇다, 맺다 이게 이번 청년대회의 주제일까 계속 생각해봤는데 사실 연결하다, 잇다, 맺다와 같은 말은 교회에서 성전과 가족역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인봉하면 하늘에서도 인봉될 것이요. 네가 나의 이름과 나의 말로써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 영원히 매이리라. 주가 이르노라. 그리고 누구의 죄든지 네가 땅에서 용서하면 하늘에서 영원히 용서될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네가 땅에서 그대로 두면 하늘에서도 그대로 있으리라. 교리와 성약 백삼십이 편 사십육 절. 그런데 이 이어지고 연결된다는 의미가 생각보다 많은 의미를 담는다는 것을 이번 대회를 통해 느꼈습니다. 먼저 앞서 경전 구절을 통해 보여드렸듯이 주님과 나 그리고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늘 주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따르며 그분의 영을 항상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을 원하신다는 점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피에스 혹시 이천십오 년에 태안에서 열렸던 청년대회 참석하신 분은 기억하시나요? 방금 언급했던 모세서 육 장 삼십사 절, 그 당시 주제가 이 성구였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서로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한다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구에서 십이 절. 그리고 올해 일본에서는 청년대회가 지역별로 나눠서 했는데 나고야, 삿포로, 고베와 후쿠오카에서 열렸고 도쿄에서는 올해 두 번째로 열리는 것이었죠. 날짜도 달랐습니다.
십일월에는 도쿄와 고베, 후쿠오카에서 열리게 되어 있었고 도쿄에서는 이미 팔월에도 열렸습니다. 이미 나고야 대회는 팔월에 열렸기 때문에 이번 대회에 참석한 사람 중에 설마 나고야에서 올 사람이 있겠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참가했습니다. 저희 조에도 한 분 있었고 데이트를 세 사람과 했는데 두 사람이 나고야에서 왔다고 해서 많이 놀랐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내년에 나고야에 있는 회사에 취업하게 되었는데 벌써 여기서 인연을 맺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대회에서 나고야 출신의 회원 세 분과 친구를 맺고 내년에 다시 만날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 일본인들과 교회 행사에 참여하는 것이 사 년 전에 에이와이씨에서 만나고 그게 끝이었죠. 그때 만났던 사람들과 당시 저희 조원들을 알고 있는지 참가했던 분들에게 물어봤는데 그 당시에 만났던 세 사람들을 아는 분들을 몇 분 만날 수 있었고 그래서 그분들의 안부를 물을 수 있었습니다. 세상 좁다는 거 다시 느꼈습니다. 모두가 괜히 형제 자매가 아니라는 점을 느꼈고 주님 안에서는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된 관계는 우리가 주님의 축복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얻을 수 있도록 연결되어 있기도 하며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용기를 얻을 수 있고 그리하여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단합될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올해 두 차례 한국과 일본에서 참석했던 청년대회에서 느꼈던 점들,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합니다. 아멘. 일본어로는 이 표현 처음 써봐요. 혹시 잘못된 부분 있다면 알려주세요.